에, 안 그러겠죠? 밤 좀 깎으라니까 네일 아트 한 지 얼마 안 됐다고 저보고 하래네요.
네.
얄미워 진짜 보내셨습니다.
음, 밤 깎는 거 진짜 어렵잖아요.
음.
근데 저 오늘 마트 잠깐 갔었거든요.
네.
근데 마트에서 어떤 기계가 있고 드드드드드드드 막 하고 있는 거예요.
어, 맞아. 있어, 있어. 예.
그러더니 저게 뭐지 구경했어요. 저 그런 거 보면 궁금해서 구경했는데 어떤 여자분이 앞에 서 있다가 깍 밤이 깎아져서 나오는 걸 받아서 가시는 거예요.
네. 어.
그래서 어 저도 그냥 샀어요.
<laughs> 아, 그랬었어요?
그래서 예, 근데 그거 엄마가 사는 거니까 저는 쓸데없이 그냥 너무 신기해서 산 거라서 네, 조금만 주세요 해서 이렇게 몇 톨 그냥 조금만요 해서 했는, 샀는데 오 두두두두두두 하더니 깎여져서 나오는 거 있죠, 요즘엔.
음, 음. 어. 어. 그거 되게 맛있는데. 예. 그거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
왜?
그거 어떻게 깎을까?
그니까요.
원리가 뭘까요?
예?
연필 깎기처럼 막 돌아가나, 안에서?
근데 동그라미를 걔가 인식하고 깎는 거잖아요. 밤이 막 안 잘려나가고 껍질만 탁 깎이더라고요.
어. 속에 되게 덩치 작은 분이 빠바바바바바 소리 내면서 칼로 열나 열심히 깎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키 작은 분이 약간 기계, 기계 느낌으로.
덩, 덩치가 작다고? <laughs> 야, 그거, 그거, 그거 요만해요.
왜냐면 사람이 <laughs> 아, 요기 다니엘 같은 그런 재주 있으신 분이 그 안에 상자 안에 들어가셔가지고, 예, 안 되겠죠?
저, <laughs> 영배 씨.
예, 예.
네, 영배 씨 보내드릴 시간이에요.
가, 이러고 가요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재미없는 얘기하고 떠나나요?
네. <laughs> 아, 삼 부는 영배 씨가 좋아하고 사랑하고 애정하고 아끼는 요정 나옵니다.
앞에 이렇게 시... 아, 네!
요정. 특별 게스트와 또 함께 할 거예요. 영배 씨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